안녕하세요. 본아이성형외과 문성원장입니다.
애교살을 만드는 시술이나 수술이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우선 애교 수술은 이 눈 밑에 조직을 좀 도톰하게 만들어서 어려 보이게 만드는 수술입니다. 애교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애교가 없이 밋밋하게 생겼죠. 그래서 그 애교를 좀 부러워하고 이런 사람들이 받는 시술인데, 대표적인 걸로는 필러가 있습니다. 필러. 그리고 두 번째는 지방이식, 세 번째는 진피이식, 이렇게 있겠죠. 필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필러입니다. 필러 중에 가장 입자가 작은 필러를 애교 부위에 주입을 해요. 아주 소량만 주입해도 애교가 정말 도톰해지거든요. 한쪽당 0.1에서 0.2cc 정도 주입해주면 정말 풍성한 애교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필러는 시간이 지나면 퍼지죠. 그리고 흡수됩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필러를 맞아주셔야 되고, 근데 이 사람들이 이쪽 부위가 되게 좀 아파요. 아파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무섭고 불편하시죠. 그래서 그 다음에는 수술을 찾게 됩니다. 수술로는 지방이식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방이식도 생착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은데 왜 제가 지방이식을 선호하지 않냐면, 애교 지방이식은 생착이 되고 나서가 문제예요. 생착률은 아주 좋고 그런데 생착이 되고 나서 그게 부자연스러운 애교로 보입니다. 그리고 생착률은 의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환자 몸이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쪽의 애교가 과도하게 커진다든지 흡수돼 버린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겨서 리터치가 필요한 수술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 번에 깔끔하게 수술되지 않고, 또 이게 나중에 딱딱해지면은 제거를 많이 하세요. 제가 어제도 제거를 한 케이스 했는데, 제거하고 바로 애교진피를 넣을 수 있느냐? 제거하고 애교진피를 바로 넣기 좀 부담스럽습니다. 제거하고 나서 6개월이나 1년 뒤에 다시 넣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애교지방이식도 제가 선호하지 않습니다. 애교진피, 진피 지방이식이 있는데, 진피에 지방을 일정 부분 포함시켜서 애교 수술을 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사실 자연스러운 애교만 원한다면 굳이 지방이식이든 진피든 필러든 이런 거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안검하면서 자연스러운 애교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애교로는 부족하다, 그런 분들이 애교 수술을 하는 건데요. 특히 애교 수술을 원하시는 분들은 풍성한 애교를 원하십니다. 그때 가장 효과적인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진피 지방이식. 특히 진피를 채취하는 부위가 여러 부위가 있어요. 두피도 있고 이 앞에 사타구니 부위, 그다음에 엉덩이 부위, 여러 부위에서 다 채취를 할 수 있지만 가장 <laughs> 볼륨이 두꺼운 저는 엉덩이 부위 진피를 쓰고 있어요. 그러면 애교가 정말 화려하고 오래 지속되는 그런 애교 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애교 진피 이식이 굳이 말하면 단점으로는 다른 부위 흉터가 남을 수 있다는데, 본인이 애교를 진심으로 갈망하는 거라면 그 엉덩이 흉터 정도는 참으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부위 진피 이식도 있는데요. 사타구니 쪽 진피 이식은 애교가 얇아요. 얇아서 효과에서 좀 미미합니다. 사실 사타구니 쪽 진피 이식을 할 바에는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그 볼륨 정도가 좀 너무 자연스러워서 저는 안 할 것 같고, 또 두피 진피 이식이 있어요. 두피 부위는 지방이 조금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진피가 너무 딱딱하고 그래서 꼭 인조진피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엉덩이 쪽 진피가 지방이 부들부들하고 진피도 되게 부드럽거든요. 그쪽 부위가.
그리고 볼륨감도 엄청 좋아요. 그래서 엉덩이 쪽 진피 이식을 주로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이거는 애교진피 수술 같은 경우에 회복 기간이나 뭐 일상생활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보통 애교 진피 이식 수술은 두피 진피라든지 이런 사타구니 진피는 조직이 좀 얇고 그러기 때문에 절개도 필요 없습니다. 구멍만 뚫고 애교 넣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엉덩이 쪽 진피는 구멍만 뚫고 넣기에는 진피 볼륨이 너무 커요. 그래서 하안검 열듯이 엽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하안검 지방 재배치도 해야 돼요. 하고 어느 정도 애교를 만든 상태에서 진피까지 넣는 거예요. 그래서 회복 기간은 그냥 필러 넣는 거나 두피나 사타구니 진피 구멍 뚫어서 넣는 것보다는 좀 더 오래 걸립니다. 일주일 정도 회복 기간이 필요하고요. 그렇지만 효과 면에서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일반 하안검 수술 정도 붓기고요. 그렇게까지 많이 붓지 않습니다. 일주일 정도 되면은 아, 내가 되게 예쁜 진피를 가졌구나 느낄 수 있고요. 흉터 문제도 하안검 쪽 절개 라인을 따라가기 때문에 흉터도 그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정도만 남습니다. 특히 애교 진피 이식은 일반 하안검 절개 라인보다 더 눈썹에 가까이 절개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흉터 문제는 일반 하안검보다 흉터가 덜 남습니다.
수술 시간이나 마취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마취는 국소 마취로 진행을 하고요. 물론 마취 주사를 주입할 때는 수면 마취를 하지만 똑같이 하안검 수술처럼 눈을 떠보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수술 시간은 1시간 정도면 진피 떼고 이식까지 가능합니다.
이게 그러면 하안검 수술을 한 효과가 난다는 말씀인가요?
네, 하안검 수술과 같이 해요. 보통은 진피 이식을 하는 분들이 어릴 때는 진피 이식에 대한 요구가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진피 이식이라는 것 자체가 좀 어려 보이고 싶어하는 분들한테 있는 거거든요. 근데 나이가 그런 분들이 보통 30대 후반이라든지 40대로 넘어가기 때문에 하안검 수술의 필요를 느끼는 분들이 진피 이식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하안검 수술과 같이 하면서 진피 이식을 하는 거죠. 결과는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애교진피 수술만은 할 수 없는 건가요?
애교 진피 수술만 하는 경우도 있죠. 어떤 경우냐면 20대 이런 경우는 하안검 수술을 전혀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애교 진피만 깔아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경우는 수술 시간도 훨씬 더 짧게 걸리겠죠.
그러면 나이 드신 중년분들은 필수 조건인가요? 하안검을 같이 하는 게?
하안검 케이스면 하안검이랑 같이 하는 겁니다. 이유는 지방이 볼록 튀어나와 있잖아요. 아무리 진피 이식을 해도 볼록 튀어나온 지방이 애교 부위를 돋보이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안검 수술을 해서 젊은 사람 눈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분이 갖고 있지 않았던 애교를 진피로 보완한다, 이런 수술입니다. 애교 진피 이식이란 수술 자체가 사실은 다른 병원에서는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요. 이유는 하안검 절개 라인이 눈썹에 가깝고 되게 앞까지 진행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 부위에 신경이라든지 혈관 같은 거를 손상시킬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많은 병원에서 그런 위험성까지 감내를 하고 애교 진피 이식을 저처럼 막 무리하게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과거 10년간 애교진피이식을 해보면 그 다른 원장님들이 말씀하시는 신경손상이라든지 이런 부위를 잘 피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위험한 수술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